안녕하세요. 직장인 편피디입니다. 지난번 살림남에서 서진씨가 가장 좋아했던 선물을 공개해드린다고 예고를 했었는데요. 다들 보셨나요? 세상을 먼저 떠난 두 형의 현재 모습을 상상해서 복원한 가족사진이었습니다. 박영규 선생님께서 출연하셨을 때 돌아가신 아드님의 현재 모습을 복원해서 선물을 해드렸던 적이 있었어요. 제가 이것을 해드리자고 떠올렸던 것은 선생님이 지금도 같이 계신 것처럼 말씀을 하는 게 굉장히 저는 인상 깊었어요. 아들 또래의 나이만 봐도 선생님 표현으로 수도꼭지를 튼 것처럼 눈물이 주룩주룩 아직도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할 때도 아들, 아빠 오늘도 잘 살았다. 오늘 진짜 열심히 했어. 이렇게 항상 얘기하시고, 연기만 하는 것도 아들이 어렸을 때 항상 아빠는 사업하는 거 안 어울리니까 배우를 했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했던 것을 정말 지켜야 한다고 생각해서 지금까지도 연기에 굉장히 진심이시고 그 모습을 보고 현재 모습이 얼마나 궁금하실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선생님께서 생각보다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선물 드릴 때 그 전날까지 계속 그 수정본을 받으면서 저는 조금 예민해져 있긴 했었거든요. 제가 생각했던 것과 원하는 그런 모습이 아닌 것 같아서 다시 재수정을 요청하고, 선생님이 다행히 정말 대단한 프로그램이다. 이거 누가 생각했냐 하시면서 그 뒤로 정말 저희 프로그램에 더 올인해 주셔서 전 너무 감사한 기억이었고, 그때 잊을 수가 없는 게 옆에 있던 서진이도 같이 눈물을 흘리면서 좀 부러워하는 것 같았어요. 제가 느끼기엔. 그래서 이번에 사백 회 집들이를 가는 김에 영규 선생님 때 해드렸던 그 사진을 복원해서 선물하자 굉장히 많은 수정을 거쳤고, 저희 아마 그 수정 낸 내용을 보시면 되게 다들 놀라실 거예요. 정말 저희가 디테일하게 수정을 요청을 하고 업체에서 정말 힘들어하실 정도로 요청을 해서 선물을 했고, 방송에도 약간 울먹울먹하는 모습이 나갔지만 촬영 끝나고 제가 서진이한테 가서 사진 형이랑 정말 비슷하냐 얘기했더니 진짜 비슷하고 어, 너무 마음에 든다. 심지어 그 촬영 끝나고 며칠 후에 저희 담당 작가님한테 그 파일을 받고 싶다고, 왜냐면 정말 크게 뽑아서 집에 걸어두고 싶다고, 표현을 굉장히 많이 안 하는 편인데 그 정도로 표현을 하는 걸 보고 어, 굉장히 울림이 있었구나. 저도 되게 뿌듯하고, 사실 누군가를 떠나보낸다는 것, 특히 가족을 떠나보내는 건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슬픔이잖아요. 저도 뭐 그런 경험이 있고, 사실 살림남을 하면서 가장 뿌듯한 순간은 어, 출연자가 기뻐할 때도 있지만 그 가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때가 그렇거든요. 그런 출연자 외에 그런 가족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아픈 말보다는 따뜻한 말로 응원해 주시면 더 좋은 프로그램인 살림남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직장인 편피디였습니다.